안녕하세요 여러분, 용닥터입니다. 여러 연구 결과들에 따르면 우리 한국인들에서 제일 부족한 비타민이 바로 비타민 D라고 합니다. 여러 국가들이랑 같이 비교를 해봤을 때도 우리나라 사람이 월등히 이 비타민 D가 부족하다고 하는데, 이렇게 부족한 상황에서 코로나가 터지고 햇빛도 많이 못 보고 그 정도가 훨씬 더 심해지지 않았나. 그래서 햇빛을 자주 안 보거나 야외 활동을 잘 안 하시는 분들에서 일단 비타민D 결핍이 잘 생길 수 있고, 섭취가 부족한 분들이나 임산부분들, 폐경기 여성분들에서 결핍이 잘 생길 수 있어요. 비타민 D가 부족해지면 칼슘 흡수가 감소하게 돼요. 그래서 폐경기 여성분들이나 노령층에서 골다공증 위험도가 더 높아질 수 있고, 면역력이 떨어져서 감기 같은 잔병 치료도 더 많이 할 수 있고, 류마티스 질환이나 원형 탈모 같은 자가 면역성 질환의 위험도 더 높아지게 돼요. 체중이 늘거나 우울감도 생길 수 있다고 하는데, 비타민 D가 결핍인 사람들을 관찰해 보니까 수명이 더 짧았다고 해요. 비타민 D가 우리 몸에서 정말 여러 가지 역할을 하는 만큼 이게 결핍이 됐을 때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, 비타민 D가 탈모, 두피 건강이랑도 연관이 있어요. 탈모가 있는 군이랑 없는 군에서 이 각자 비타민D 수치를 비교해 봤더니 탈모가 있는 군에서 확실히 이 비타민D 수치가 좀 낮게 나타났어요. 탈모가 심할수록 그 수치가 낮게 나타났는데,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 원형 탈모가 있는 사람들도 정상인과 비교해서 비타민D 수치가 엄청 낮게 나타났어요. 이 연구 결과들만 놓고 이 비타민 D가 탈모의 원인이다 말할 수는 없겠지만, 확실히 탈모랑 비타민 D가 어떤 연관 관계가 있을 수 있겠구나. 비타민D 결핍인 사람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고 우리 몸에서 정말 여러 가지 기능을 하고, 탈모인들에서 특히 더 결핍인 경우가 많으니까 가능하면 이런 것들을 미리 챙겨 먹자는 거죠. 그래서 혈액 검사는 동네 가정의학과나 내과 가면 거의 다 해주니까 판단이 드시는 분들은 꼭 한번 받아보시고요. 저도 검사를 몇 번 받아봤는데 다행히 저는 20 위로 항상 나오더라고요. 이 영양제 효과에 대한 연구라는 게 아무래도 우리가 음식이나 일상생활에서 또 흡수를 하는 것들도 있고 배출하는 것들도 있고, 비타민D 같은 경우에는 사람마다 다 이 햇빛을 받는 시간들도 다 다르기 때문에 이 영양제만의 효과를 검증해내는 게 쉽지는 않은 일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영양제의 효과에 대해서는 연구자들마다 그리고 전문가들마다 의견도 다르고 연구 결과도 조금 상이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다수의 이런 의사분들이나 전문가분들은 어떤 영양제나 보충제를 통해서 이런 영양소를 채워주는 게 좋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저도 그렇고요. 네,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.